경기도 광주시 3동 굉장히 좋은 집의 정원에서 이렇게 잔디를 밟고 있는 느낌이 나요. 반드시 현장 매물을 직접 가서 보시고 이 집입니다.
홍티와 함께 허리손을
화면에 느낌이 안 오지만 이게 지금 야, 이거 거의 45도 경사 같은데 이게? 어휴, 누가 차 앞에서 이렇게 들면은 차가 뒤로 넘어갈 것 같아요 지금. 아, 여기 그 굉장히 부잣집들이 좀 있네. 오른쪽에 보이는 이거 그쵸?
예, 예. 경매 물건은 좌측 우측에 나와 있는 거.
네, 두 개가 나왔죠?
2층 하나, 3층 하나.
안녕하세요, 홍티 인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2017년 팟캐스트 팟빵을 보시면 저희가 밖으로 나가서 막 물건을 취재하고 조사한 곳들이 있는데 다시 한번 제가 물건을 좀 보여드리기 위해서 나왔어요. 경기도 광주시 3동인데요. 여기 이 트럭이 내려가잖아요. 네, 그 트럭에 타고 가시는 아주머니한테 이 빌라에 살고 계시는데 건축주하고 지금 분쟁이 나가지고 엘리베이터도 작동을 안 하고 지금 1층 같은 경우는 뭐 아주머니 표현에 의하면 다 썩었다, 관리비나 이런 것들도 안 내가지고 뭐 정지가 되고 인터넷도 끊기고 그런 아주 복잡한 상황이라고 동네에 대해서 굉장히 안 좋게 얘기를 하시네요. 45도 경사예요 이게 지금. 내려가면 경사가 이게 어우, 보세요 지금 다리가 이게 저기 구부러졌죠. 이만큼 경사가 졌다는 거예요. 자, 그럼 우리 경매 물건지로 향해서 올라가서 한번 보도록 하죠. 2019 타경에 9578하고요. 2019 타경에 8773 청송 빌리지. 이게 이제 A동 B동 같은데 A동은 201호, B동 같은 경우도 202호, 301호. 여기 지금 1층 같은 경우도 여기에 경매 물건이 예전에 또 나왔던 것 같아요. 근데 여기 보시면은 이게 빌라거든요. 학원들이 있는 것 같은데 이 꼭대기에 학원이라는 게 있는 게 조금 의아하긴 한데 어쨌든 뭐 여기에서 공부를 잘 가르치면 학생들이 뭐 와서 배울 수 있는 거니까 공기 하나는 뭐 일품이네요. 자, 우리 안으로 한번 가보죠. 굉장히 좋은 집의 정원에서 이렇게 잔디를 밟고 있는 느낌이 나요. 잔디 밟는 느낌이 굉장히 좋습니다. 이게 계단은 뭐 제가 볼 때는 깨끗해요. 301호. 여기 301호가 이제 경매 물건인데요. 제가 여기서는 막 시끄럽게 떠들 수가 없어서 조용조용 얘기할게요. 이 집입니다. 아까도 여기 올라오면서 아주머니를 만났을 때 그분이 얘기하시는 것도 그렇고 이쪽 일대에 지금 미분양된 빌라들이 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만약에 여기 있는 경매 물건 청송 빌리지를 보러 오시려면 경매 물건도 중요하지만 인근 밑에서부터 올라오시면서 혹 빈집들, 분양 안 된 집들이 있는지, 그리고 이게 분양이 됐다 하더라도 입주자가 다 안 들어왔기 때문에 사후 관리가 지금 뭐 안 되고 있는 집들이 좀 보이는 것 같아요. 실질적으로 뭐 엘리베이터라든가 뭐 인터넷이라든가 입주자들이 모아가지고 같이 돈을 내갖고 해야 될 것들은 지금 안 되는 것들에 대해서는 한번 조사를 좀 해서 어떤 건지 확인해 볼 필요가 있지 않을까. 네, 방금 보신 물건 2019 타경의 9578 제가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할게요. 일단 감정가는요 1억 1,600만 원이고요. 지금 현재 한번 유찰돼서 5월 11일 날 기일이고요. 1억 3,720만 원까지 떨어졌습니다. 토지 면적이 이제 13.9평 대지권이라고 하죠. 그리고 실제 쓸 수 있는 평수가 17평이고요. 권리상의 분석을 좀 보면은요, 2013년 10월 14일 성남 수정 새마을금고의 근저당, 그게 이제 말소 기준 권리가 되고요. 임차인 정보를 보니까 임차인이 3명이나 있네요. 그런데 임차인 모두 다 전입일자가 근저당 말소 기준 권리보다 늦기 때문에 대항력이 없습니다. 없기 때문에 3명이 되든 4명이 되든 제가 말씀드렸죠. 권리 분석 필요 없는 거. 임차인이 많다 그래도 어차피 대항력이 없기 때문에 아무런 문제가 없어요. 많은 분들이 명도 걱정을 하시는데 명도는 홍티의 명도 영상을 보시면은 해답이 다 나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물건을 볼게요. 2019 타경의 8773 바로 옆에 있는 거예요. 마주보고 있는 물건인데 이제 2층 감정가가 역시 1억 7,600만 원이고요. 이것도 한번 유찰돼서 1억 2,300만 원. 이것도 마찬가지로 대지권 토지 면적이 13.9평이고요. 실제 쓸 수 있는 평수가 17평 동일합니다. 권리관계를 보면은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근저당 2012년 10월 15일 날 성남 수정 새마을금고의 1순위 말소 기준 권리가 되고요. 인수되는 거 없습니다. 등기상 깨끗하고요. 다음 임차인 관계를 보니까 역시 2016년에 전입신고된 임차인이 있는데 마찬가지로 대항력이 없죠. 근데 이분께서는 이제 보증금이 1억 1,700만 원인데 글쎄요, 이 빌라 지금 최저가가 1억 2,300인데 제가 볼 때는 1억 2,300도 쌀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제가 현장을 가서 지금 보니까. 그래서 아마 이 임차인 같은 경우는 보증금을 보호받기가 어렵지 않을까, 안타까운 임차인이 될 수 있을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이번에는 이제 인근에 나와 있는 비슷한 평수의 빌라 매물 가격을 좀 볼게요. 경매 물건 바로 옆에 있어요. 이것도 17평짜리가 4층 중에 3층인데요. 남향이고 아주 좋다고 얘기를 하던데 1억 6천에 나와 있고요. 또 비슷한 거 44제곱이니까 한 13, 4평쯤 되는데 이것도 4층 중에 2층 빌라가 1억 6,800에 나와 있고요. 이건 뭐 신축이라고 나와 있네요. 다음은요, 역시 57제곱이니까 한 17평쯤 되는데 요거는 이제 3룸 방이 3개인데요. 1억 9,500의 매물이 나와 있습니다. 제가 지금 매물 3개 정도밖에 안 보여드렸지만 이 인근에서 제가 아주머니 두 분을 만났어요. 일단 그분들하고 제가 얘기를 나눠본 결과 인근에 공실도 많다. 하자가 많아가지고 5층짜리 빌라인데도 엘리베이터가 있는데 작동을 안 한대요. 뭐가 문제가 생겨갖고 수리비라든가 뭐 유지비를 안 내가지고 이게 엘리베이터 작동이 멈췄다는 거죠. 그것뿐만 아니라 1층 같은 경우는 워낙 문제가 많아가지고 누수, 결로 현상이 나가지고 안에 살고 있는 사람이 살 수가 없을 정도다라고 하는 그 빌라도 있기 때문에 문제가 있는 집들이 분명히 있을 거다라고 이분께서는 그렇게 얘기하셨기 때문에 이쪽의 빌라를 여러분들께서 살펴보실 때 꼼꼼하게 주변을 둘러보시고 부동산에 가셔갖고 물어보실 때도 그냥 그분들의 말씀만 듣고 가지 말고 반드시 현장 매물을 직접 가서 보시고 결정하시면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사건 번호가 2019 타경에 7794. 요 물건이 굿모닝하우스 여기 101동 이제 102동이고요. 한 층에 한 가구고 여기가 지금 이제 B1층, 1층, 2층, 3층, 4층까지 되어 있고요. 경매로 나온 거는 3층 301호니까 저기네요. 자, 입구를 한번 가보실까요? 입구도 좋아 보이는데요. 뭐 내부가 어떤지 한번 올라가 볼까요? 잠겼네요. 자, 한번 올라가 볼게요, 내부를. 내가 그냥 울려서 제가 조용조용 얘기하는 거예요. 3층 여기입니다, 여기. 제가 항상 느끼는 거지만 이 경매 물건지 앞에 와서 이 호실을 보고 사실 마음이 편치 않아요. 마음이 좀 무겁고 안에 살고 계신 분의 삶의 모습이 보인다고 할까. 뭐 그래도 어떡하겠어요. 저희는 또 물건을 한번 보여드리고 온 거니까.
네, 요번에는요 2019 타경의 7794 층당 한 채씩밖에 없는 건데요. 굿모닝 하우스 3층 301호 감정가가 1억 8,700만 원이고요. 대지권이 17.5평, 건물 면적 전용 평수가 18평인데요. 유찰돼서 9,163만원, 49%까지 떨어졌는데 지금 뭐 방세개 화장실도 두 개고 나쁘지는 않아 보이고 여러분들 영상에서 보셨지만은 괜찮아 보이거든요. 근데 왜 이렇게 떨어졌을까? 일단 등기사항부터 볼게요. 등기권리 2015년 9월 23일 퇴촌농협 근저당권 이하 모두 말소고요. 인수되는 거 없습니다. 등기사항 깨끗해요. 임차인현황을 보니까 2018년 1월 15일 전입신고된 임차인이 있고요. 대항력이 없어요. 보증금이 1억 3,470만 원인데 글쎄요, 이분께서 진짜로 1억 3,400만 원이란 돈을 전세금으로 넣고 들어오셨다고 하면 이분도 보증금의 거의 전부를 아마 손해볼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지금 이 광주 지역이요, 광주 인근을 한번 가보시면 알겠지만 빌라 밀집촌이에요. 빌라들이 구석구석에 어마어마하게 많이 지었거든요. 그리고 빌라까지 가는 도로가 거의 외길이라서 차가 저도 내려올 때 마주치니까는 이게 뭐 앞에 한 대 제가 한 대 있으면은 그냥 서로 간에 양보하고 가면 되는데 연달아 두 대, 세 대, 네 대가 오게 되면은 이거는 뭐 정말 뺄 공간이 없어요. 그래서 광주 지역에 있는 빌라를 여러분들이 경매 물건을 보러 가시려면은 특히 주차는 뭐 큰 문제는 없고요. 들어가는 진입 도로 자체가 문제이기 때문에 그런 거를 꼼꼼히 살펴보시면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요. 제가 강조드리는 거 있죠. 여러분들 실매물을 보셔야 돼요. 광주 지역 같은 경우는요, 실제 부동산을 가서 물어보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현장 물건을 직접 가서 여러분들께서 눈으로 보시고 평가를 하시는 게 가장 중요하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저는 또 다음 시간에 다시 오도록 할게요. 안녕!